제4 인터넷 전문은행은 어떤 모습일까요? 금융당국이 지난달 인가 가이드라인을 내놓은 데 이어 오늘 예비인가 희망사업자를 모아 인가심사 관련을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임태성 기자입니다.
금융당국이 제4 인터넷 전문은행 컨소시엄들을 한데 모아 인가 심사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핀테크부터 IT, 법무회계법인과 금융회사 등 총 44곳이 참여해 인가 가이드라인에 대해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이번 인뱅 인가 기준은 혁신성과 포용성의 방점이 찍혔습니다. 1000점 만점으로 6가지 항목을 평가하는데 혁신성과 포용성 비중이 과반에 달합니다. 특히 금융산업 경쟁력 제고나 지역기업 자금 공급 계획 등의 배점을 높이며 인뱅 역할론에 무게를 뒀습니다. 그간 일기 인뱅이 서민금융 지원에 소극적이었다는 지적이 잇따랐던 만큼 제4인뱅의 취지를 다시금 새긴 것으로 풀이됩니다.
우리나라의 은행 산업에 물론 경쟁도 평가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은행 산업 자체가 다소 경쟁이 조금 부족한 거 아니냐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고.
지갑 사정도 고려했습니다. 일기 인뱅의 경우 사업 정상화까지 2조 원가량 자금 수혈이 불가피했던 만큼 얼마나 안정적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지도 평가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현재까지 제4인뱅에 도전장을 내민 컨소시엄은 모두 6곳으로 대형 금융사부터 핀테크, IT 업체 등으로 짜여 있습니다. 중소기업부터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시니어와 외국인 특화은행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금융당국은 내부 논의를 거쳐 다음 주 중 인가 일정을 확정짓는데 예비인가 신청은 내년 1분기 중 일괄 접수받을 예정입니다. 예비인가는 외부 평가위원회의 심사 등을 거쳐 2개월 이내에 결과를 통보하게 됩니다. 인가 가이드라인이 공개되면서 제4인뱅을 노리는 컨소시엄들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임태성입니다.